On the trail, on the trail, on the trail, on the trail.
근데 이걸 계속 키고 있어야 되나?
아니면 QR코드를 찍으면 진돌이. 어이구, 똥 봐라.
모르겠어,
<laughs> 마루 진짜 오늘 힘 좀 아껴. <laughs> 이건 산책이 아니야.
계속 아팠어.
도대체 언제쯤 낫는 것인가?
이건 그냥 저거야.
고질병이야? 취미병이래, 취미병.
인생 그 동반자지.
버섯 또띠아 맛 어땠나요?
물론이.
그건 맛있을 겁니다. 자부합니다. 친구야,
원래 힘 빠져가지고 이제 뭐 반응도 못하겠지.
싸우면 안 돼.
좋아하네.
같이 갈까?
왜 별 관심이 없나?
같이 가자. 잘 마신다.
빠대구. 에이. <laughs>
<laughs> 마루야,
시원하지?
털어. 마루, 오늘 우리 여기서 잘 거다. 평화롭구먼.
<laughs> 이건 맞나?
길이 잘 나있네. 지금 신발끈이 세 번째 풀린 거 아닙니까? 올해 우리 수혈 좀 할게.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힘드냐고.
아니야? 저기 내리막길이 너무 길이 안 좋아가지고. 마루야, 재밌지? <laughs> 야, 너 다리 왜 이렇게 짧아? 오. 인스타 보니까 이렇게 찍던데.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아이스크림이다. 마루에 물에 들어갈 준비됐나?
인터뷰, 인터뷰. 자, OTT 취소표로 힘겹게 참가하셨는데 어떻게 OTT 참가한 기분이 어떠신가요?
네. 네. 네, 저는 여기서 힘겹게라는 표현을 쓰고 싶지 않습니다. 이제 저는 갈 운명이었어요. <laughs> 바로 못 가?
끝. 끝. 잘 잘랐다.
짤록거려. 오리궁뎅이다.
한장 찍어줄게.
응. 벌써 인사 끝났나? 바로 혓바닥 다 튀어나왔네.
자, 지금 가볍게 50점을 가뿐하게 넘기고 아주 홀가분한 마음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일이요. <laughs> 기분이 어떠신지요? 그저 그렇습니다. 별거 아니죠?
<laughs> 약간 만신창이네.
라지가 좋은 사이즈일까? 엑스라지가 좋은 사이즈?
바로 코에 또 소금 꼈어. 자기야, 맨발 멋있다. <laughs> 역시 행위예술가.
마루가 궁금하구나.
다시 마트로 가보자.
근데 이건 선캡에도 가능할까?
해봐봐. 가능합니다.
볼게요.
아, 짠.
땡.
아, 진짜 살 것 같다.
어, 냄새 우선 한번 맡아.
<laughs> 오, 너무 좋지 뭐.
어, 냄새 어때? 냄새 어때? 냄새 어때? 쩔지? 뒤로 가, 뒤로 가.
손, 손, 손. 앉아. 아닌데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<laughs> 귀여워.
귀여우니까 나 준다.
그니까. 체한다. 마루 눈꺼풀이 너무 무겁다.
눈이 감겼지?
어, 마루 졸린데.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. 우리 김기사를 위한 소고기입니다.
이번에는 소고기를 두고 뻗으신 마루.
오늘 소에다가 돼지에다가 마무리 라면까지. 라면은 역시 열라면.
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. 후루룩 짝짝 후루룩 짝짝 맛 좋은 라면.
빨리 자자. 잘 자. 마루 잘 그니까.
이것만 기다렸던 거지, 마루는.
마루 잘 자. 불 끈다 이제.
맞아, 이 정도면 가뿐하잖아. 그래, 잘 자. 바뀌자, 마루야.
엄마 아닌 줄 알았지.
근데
다들 6시도 안 됐는데 많이 일어났다, 그치? 응. 이렇게 보니까 자기 손 많이 탔다.
뜨겁습니다. 조심하세요.
냄새 좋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아, 따끈하겠다. 뜨끈하게 먹어보자. 땅. 괜찮은데?
돼요.
이야, 맛있게 먹는다. 바로 뭐 먹었는지 바로 알겠다. 이제 그만.
기절을 하려 하는.
뭐야?
말라갖고 부스키 침랑 울트라 500이고요. 696번 권우창님. 시간은 5시간 35분
마루 재밌었지? 진짜 물이 계속 뿌옇긴 뿌였네.
근데 진짜 반찬이 다 맛있어.
그러니까 전북이든 전남이든 이 백반에 이건 다 근본이 있네.
음.
수고하셨습니다.
음.
감사합니다.